바다가 모든 세계를 덮쳤고 저희는 해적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각종 위험 요소가 가득한 이 끔찍한 바다에서 배를 만들고 100일 동안 하드코어로 생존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배 위에서만 생존하면 재미없잖아요. 이번 세계에서 블던과 알지모, 머땡 트리오는 모든 섬을 탐험하고 그 안에 숨겨진 보물을 얻어 이 해적 세계의 끝을 보는 것을 목표로 가보겠습니다. 해적 트리오의 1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 작은 무인도에서 저희의 멋진 해적 생활이 시작될 거예요. 배를 만들기에 앞서 열쇠도 하나 찾았습니다. 이 열쇠로 무인도에 있는 보물상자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보물상자 안에는 초반에 도움이 되는 작은 아이템들이 들어있네요. 저희는 상자에 있는 아이템들을 사용해서 작은 배를 건축해 이 섬을 빠져나갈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세웁니다. 각자 역할을 나눠서 돌과 나무, 음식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머땡이의 화면에서 뭔가 이상한 점이 보이시죠? 이번 세계에서는 바다에 5초 이상 빠져있으면 독버프에 걸리게 됩니다. 그 외에도 피라냐, 상어, 식인고래 등등 위험 요소가 아주 많은 위협적인 바다입니다. 그러니 이번 생존에서 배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 대한 설명을 하는 동안 밤이 됐고 저희는 간단한 장비를 만들며 마무리합니다.
이제 약간 조금 이제 견습 느낌?
그치, 이제 견습 해적이지. 2에서 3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첫날에 모은 자원을 사용해서 작은 배 한 척을 만들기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배 사이사이에 부력을 추가해주는 벌룬 블록을 같이 설치해줘야 배가 가라앉지 않아요. 그렇게 작은 배를 한 척 만들었어요. 나무를 캔 양에 비해 배가 좀 작죠? 아쉽지만 전날에 켈프를 굽는데 대부분의 나무를 써버려서 어쩔 수 없이 작은 배를 만들게 됐어요. 뭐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희도 그렇게 되길 바래봐야죠. 그렇게 저희는 성공적으로 첫 출항을 하게 됩니다. 배에 물이 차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배가 좀 좋던데? <laughs>
야, 지모야, 이거 가라앉는데? 야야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나 빠졌어! 살려줘!
이거 어떻게 살려?
오, 됐다 됐다.
너 타봐, 일단 타봐. 아야야야, 이게 파도가 있을 때만 그런 거야.
야, 배에 자꾸 물이 들어오잖아.
파도가 있을 때만.
그런 거 맞지? 이거 배 너무 불안한데? 아니, 야, 이거 어디까지 빠져?
<laughs> 아니, 이거 배가 왜 이래? 아니, 앞쪽에 있어, 앞쪽에, 앞쪽에.
선장은 언제든지 너희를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
많이 불안하기도 한 첫 여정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아침부터 밤이 될 때까지 항해를 하며 지칠 대로 지쳤을 때 드디어 처음으로 섬을 발견합니다. 섬에 있는 거미를 처치한 뒤에 섬을 한번 둘러봅니다. 딱히 뭐가 있는 섬은 아니라서 그냥 나무와 사탕수수를 캔 뒤에 저희가 쓸 화로와 작업대를 옮겼습니다. 뱃사람으로 생활을 하기에는 음식이 턱없이 부족하네요. 배고픈 밤을 보내야겠습니다.
다른 섬을 찾아 떠나는 배고픈 4에서 5일차입니다. 아침부터 쭉 달려서 또 다른 섬에 도착했어요. 처음부터 선장을 맡은 멋댕이는 보물 욕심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배가 섬에 정박하기도 전에 먼저 헤엄쳐서 보물상자를 얻으려고 하는군요. 하지만 섬에는 몬스터뿐만이 아닌 다른 위협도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함정에 빠진 멋댕이는 그대로 기절 상태가 됐고 저희는 함정을 파내고 빠르게 살리는데 성공합니다. 작은 위기를 이겨낸 저희는 보물상자를 열어봅니다. 쓸만한 무기부터 지도, 열쇠, 동전 등등 많은 게 있네요. 얻은 보물들로 간단한 정비 후에 켈프를 캐며 마무리합니다. 아직은 많이 배고픈 해적의 생활 중입니다. 약한 비가 내리는 6에서 9일차 아침입니다. 또 다른 섬에 도착을 했는데요. 해골이 널려있는 섬이군요. 이렇게 각박한 해적 세계에서 누군가를 추모할 시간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죽었고 살 사람은 살아야 하니까요. 뼈를 다 캔 뒤에는 보물상자를 열었습니다. 빠르게 상자를 털고 뼛가루를 이용해 나무와 음식을 조금 보충하기로 했습니다. 거대한 정글나무도 캐고 켈프도 얻어서 식량을 비축합니다. 드디어 좀 안정적인 생활이 되나 했지만 이제부터 정말 위기가 들이닥칩니다. 섬을 떠나려고 했는데 섬에 거미가 스폰됐어요. 거미줄로 낚싯대를 만들 수 있다면 저희 식량을 좀 더 많이 보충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거미는 꼭 필요한 녀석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처음으로 낚싯대를 만들며 풍우 속에서 낚시를 하게 됩니다. 이 바다에는 아까 보여드린 물고기뿐 아니라 다양한 해양생물을 낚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낚은 건 랍스터예요. 모닥불에 구워 먹기 위해 올려둡니다. 근데 또 멋댕이가
뭐 왜 때려, 왜 때려?
선장이 먼저 독이 들었나 시식을 먼저 할게.
What?
하나 먹으면 끝이잖아 이거. <laughs>
야, 야, 가만히 안 있어?
랍스터 구했는데 아.
아, 드십시오. 예. 아, 우리 계속 낚시나 하자.
아.
어차피 이거 날씨가 이래서 어디 가지도 못해. 날씨가 이래서 라고 했을 때 눈치챘어야 했습니다. 낚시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번 폭풍이 정말 심상치 않은 걸 눈치챘고 빠르게 배를 돌려 이 폭풍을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서서히 뜨고 있습니다. 폭풍이 아니라 태풍이 오고 있었네요. 이내 운전대를 잡고 있는 알지모 빼고는 모두 태풍에 휩쓸려서 하늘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나 올라갔어! 안 돼!
아, 죽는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태풍 위에서 멋댕이와 만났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 태풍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하늘 위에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밤새 비바람이 몰아쳤고 동이 틀 때쯤 드디어 태풍이 사라지고 느린 낙하 버프를 받으며 섬에 안착했습니다. 태풍에 쓸려온 팬텀들을 잡으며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네요.
한 마리 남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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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우 씨.
잡아 잡아 잡아. 와.
겨우 위기를 극복했지만 아직 식량난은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한 차례 태풍도 지나갔겠다. 맑은 날씨에 저희는 낚시를 하기로 합니다.
슈림프?
레전드 그냥.
뭔데?
뭔데?
레전드 상어 낚았다 상어.
와, 미쳤다.
랍스터부터 상어까지 정말 좋은 물고기가 많습니다.
상어 shark's fin 먹방 갑니다. 와, <laughs> 야, 개맛있어.
얼마 차 얼마 차?
야, 6칸 찼어. 6칸, 6칸.
6칸?
6칸?
레전드 그냥 미역만 먹다가 갑자기 6칸 차니까 다르네.
어느 정도 식량을 채우고 바다를 누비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것을 낚게 됩니다.
저 뭐야? 오 레전드 레전드.
왜, 뭔데, 뭔데, 뭔데?
와, 활 미쳤어. 이거 봐봐.
힘 4 인챈트가 되어 있는 엄청나게 강한 활을 낚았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낚시의 신이 아닌가 할 정도예요. 활의 위력은 엄청났습니다. 고작 활 한 방에 팬텀을 처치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다음 섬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섬은 거대한 정글나무 두 그루가 인상적인 작은 정글섬이네요. 이 섬에서 저희는 새로운 동료가 될 수도 있을 귀여운 녀석을 만나게 됩니다. 또 이게 해적이라고 하면 앵무새가 로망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갖고 있던 씨앗을 모두 털어서 앵무새를 길들여 보기로 합니다. 와, 이거 그냥 씨앗 도둑이네요. 섬을 모두 털어서 나온 마지막 씨앗을 앵무새한테 주기로 합니다. 저희 동료가 되지 못하면 죽는 수밖에 없는데 앵무새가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너 목숨이 달렸어.
너 이거 먹고 먹튀하면 나한테 죽는 거야, 알겠지?
그래, 너 목숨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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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죽여, 죽여, 죽여.
현명하지 못한 앵무새는 필요 없습니다. 아쉽게도 새 동료를 구할 수는 없었지만 다른 자원들은 파밍할 수 있었습니다. 10에서 11일차 아침입니다. 여전히 배고프고 식량도 부족해요.
그 비축해둔 식량 어디 갔어? <laughs>
<laughs> 아이고 그만 좀 쳐먹으세요 니마.
그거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내 인벤토리 안에 넣어놨거든.
<laughs> 니마 진짜 레전드. <laughs>
야, 머땡아. 이거나 먹어, 이씨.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광물섬에 도착했습니다. 이 광물섬의 특별한 점은 흙 속에 광물이 파묻혀 있다는 거예요. 선장인 멋쟁이는 곡괭이가 없어서 그냥 플루트나 불라고 하고, 알지모와 저는 섬에 박혀있는 광물들을 캤습니다.
그 이후에는 여태까지 구했던 나무들을 사용해 좁아터진 배를 조금씩 넓혀갔습니다. 이 바다에 갈매기라도 되듯 계속 쫓아오는 팬텀을 뒤로하고 다음 섬에 도착합니다.
어? 오케이.
잠깐만, 저거 그거 아니야?
근데 어?
코코아콩이다.
코코아콩.
작은 섬인 줄 알았지만 여러 개로 나눠져 생각보다 큰 섬이네요. 섬에 도착해서 올라가니 아까 멋댕이가 당했던 함정이 나옵니다. 어느 섬이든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다는 걸 다시금 알게 되네요. 섬에 도착하자마자 보물상자를 열고 아이템을 챙깁니다. 총이나 더 좋은 옷, 웃긴 모자도 얻었습니다. 총의 위력이 상당히 강해서 나중에 다른 해적선장이나 섬의 보스들을 잡을 때도 유용할 것 같네요. 그 이후에는 멋댕이가 옆에 작은 섬에서 발견한 감자를 키워서 식량으로 쓰기로 합니다. 12에서 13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부터 마지막 날까지 쓸 거대한 배를 한 척 만들기로 합니다. 여태까지 섬들을 돌아다니며 정말 다양한 재료들을 모았으니 모든 재료들을 써서 멋진 배를 만들어 볼게요. 저희 셋은 모두 정말 열심히 배를 만들었고 밤이 되어서야 완성했습니다. 해적에게 어울리는 정말 멋진 배가 완성된 것 같아서 저희 3명 모두 만족하며 항해를 이어나갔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생각보다 너무 멀어서 저희는 낚시를 하거나 이렇게 단체 연주를 하며 다음 섬까지 가겠습니다.
어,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어?
쭉 가.
화산이야, 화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모두의 설렘과 함께 도착한 이번 섬은 조금 특별합니다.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항해를 할 때 보는 만능 지도를 같이 보시죠. 이 지도는 무려 10,000 곱하기 10,000 크기의 맵을 모두 담아둔 마법 같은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보며 저희는 제일 큰 섬을 보스섬이라고 칭하도록 할게요. 각 보스섬은 보스 레이드, 퍼즐, 함정 등등 굉장히 크고 어려운 섬이 많으니 구독해주세요. 이번에 보는 이 섬이 바로 보스섬 중 하나인 화산섬입니다.
어, 좀만 더, 좀만 더 앞으로.
자, 기다려봐.
오케이, 이제 거기 딱 정박하면 돼, 이제.
자, 뱃머리 박습니다.
오케이.
화산섬의 분출구에 도착하자 섬에 정복자가 있었습니다. 이동 속도는 느리지만 한 대만 맞아도 빈사 상태가 될 정도의 강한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어그로를 끄는 동안 멋댕이와 알지모가 정복자를 잡습니다. 얼른 잡아! 얼른 잡아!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잡았어?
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는 grappling hook을 이용해서 쉽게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느려서 다행이에요.
잡았어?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보스를 잡은 뒤에는 다른 보물들과 인챈트 테이블이 들어있는 상자를 열게 됐습니다. 드디어 좀 더 강해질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14에서 20일차입니다. 어제 구해온 인챈트 테이블로 갑옷 인챈트를 진행했습니다. 책장이 없어서 인챈트 레벨을 올릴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지금은 충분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인챈트를 하고 낚시를 하며 시간을 보낸 뒤에 섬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연주를 하며 마무리합니다.
20일에서 25일차 섬을 찾으며 맞는 아침입니다. 다음 보스섬에 도착했습니다. 섬에는 엔더맨이 한 마리 있었고 저희를 보며 달려드네요. 여기까지 오면서 셋 다 피가 많이 없어진 상태라서 조심해야 되는데 또 또 또 멋댕이가.
나 빨리 가가지고 저 키만 열고 올게.
아니야 아니야, 멋댕아, 안돼 안돼 안돼!
레전드 그냥.
아니 왜 갑자기 타겟을 바꿔 제가.
애초에 네가 타겟이었어. 무슨 소리야.
아 나 이거 내가 타겟이야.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야야, 바닷속에 썩은 고기 있다.
보스섬 위의 위협은 저희를 한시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갈비지라는 해저 좀비 형태의 보스몹이 나타났고 저희는 일단 도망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멍청했던 갈비지들은 저희를 따라 바닷속에 잠겼고 저희는 배를 이용해 보물상자가 있는 곳에 가까이 갔습니다. 하지만 멋댕이가 또 죽어버렸어요. 알지모는 멋댕이를 3번이나 살리느라 허기가 모두 달아버린 상태가 되고 결국 허기 때문에 알지모가 죽어버리고 맙니다. 일반 보물상자에는 음식이 없었지만 옆에 있던 얼어붙은 상자 안에는 음식이 있었어요. 당장 황금사과라도 먹고 생존을 해야 했던 저희들은 황금사과를 먹으며 서로가 서로를 살립니다. 저희는 황금사과도 다 먹고 낚시로 물고기를 조금 건져서 겨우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는 서로가 구한 아이템을 공유했어요. 미래를 팔아 현재를 사는 선택을 했지만 나름 발전하고 있으니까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는 정말 침대가 필요한 시점이 됐어요. 잠을 계속 못 자다 보니까 어느새 팬텀의 습격이 감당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갈비지 섬에서 거미를 잡아 실을 얻으려고 했는데 다른 몬스터의 습격이 너무 많았어요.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배를 몰고 이 섬을 빠져나가기로 합니다. 아쉽지만 침대는 다음에 만들어야겠네요. 26에서 28일차입니다. 좀 더 평온한 섬에 도착해서 우선적으로 배를 수리했어요. 그 이후에는 음식을 조금 더 구했습니다. 낚시만 해도 이만큼이나 모을 수 있다니 그냥 해적 생활은 갖다 버리고 섬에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희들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다음 섬에 도착했고 평범한 섬인 줄 알았던 이곳은 블루홀 속에 보물이 있는 특별한 보스섬 중 하나였네요. 과연 저희는 이렇게 깊은 바닷속에 있는 보물을 어떻게 얻어야 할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일단 독 데미지를 입으며 블루홀 안쪽에 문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문을 설치해서 공간을 확보해주면 숨을 쉴 수 있어요. 드디어 보물상자를 열어봅니다. 경험치병과 광물, 여러가지 보물들이 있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얻은 보물로 인챈트를 할 수 있는 작은 장소를 하나 만들어주며 마무리합니다.
29에서 53일차 아침이에요. 다음으로 만난 보스 섬인데 엄청나게 넓은 섬이면서 대부분이 광물로 이루어져 있는 보물과도 같은 섬을 발견했어요. 사방에 다이아몬드 광석이 박혀있는 섬이네요. 하지만 이 보물섬을 지키고 있는 해골무리가 있습니다. 이 해골무리들을 보자 드디어 우리의 선장 멋댕이가 활약을 합니다.
어땡 해줘.
야, 용감하다 우리 선장. 이야.
그렇지.
아, 팀원까지 죽이는 선장이다.
나이스. 아, 야야야야.
그래도 여전히 트롤을 하는 건 변함없지만요. 모든 해골을 정리한 뒤에는 다이아몬드를 캡니다. 그리고 드디어 침대를 만들기 위한 마지막 거미 사냥을 했습니다. 섬이 넓은 만큼 다른 몬스터도 많지만 거미도 많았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몬스터들은 피하면서 거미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침대를 만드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평소였다면 1일차부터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을 침대를 30일차가 지나서야 만들다니 뭔가 감격스럽네요. 야, 멋댕아, 얼른 와서 자라. 어, 뭐야? <laughs> 이미 자고 있네?
지금 멋댕이 죽은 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다음 날에는 3명 모두 하루 종일 낚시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상당히 많은 물고기가 모였어요. 당분간 식량 걱정은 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왔던 섬과 앞으로 갈 섬들을 조금 살펴봐야겠어요. 여태까지 저희는 기본 섬부터 시작해 다양한 다른 섬들을 탐험하며 이 바다의 절반 가까이 정복했습니다. 아직 저희가 가보지 못한 바다가 반이나 더 남아있다는 거죠. 앞으로 만날 새로운 섬들이 기대되네요. 섬에 대해 설명하다가 갑자기 추워져서 무슨 일인가 했는데 처음으로 얼어붙은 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태까지 항해하며 못 봤던 바다라서 그런지 뭔가 더욱 새로운 느낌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도 잠시, 이대로면 정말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이내 해결 방법을 찾았고 잠깐 가죽옷을 입고 있기로 합니다. 춥긴 하지만 동상 데미지를 입을 정도는 아니니까 빠르게 얼어붙은 바다를 빠져나갑시다. 얼음 바다를 빠져나와 도착한 곳은 정말 특별한 섬이에요. 온갖 위험하고 신기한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함정을 돌파하는 건 온전히 저희의 피지컬에 달려있어요. 그렇게 저희는 하나하나 천천히 함정들을 돌파해 나갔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됐어.
해봐, 해봐, 해봐.
오, 그쵸. 그치. 됐다.
그렇지.
네.
마지막 함정까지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섬의 보물상자를 열 수 있게 됐네요. 오, 뭐야, 키하고 총? 개꿀인데? 야, 근데 야, 왜 이렇게 빨리 가져가? 다음 섬은 꽤나 가까운 곳에 붙어 있어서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지금 도착한 이 섬은 여태까지 못 봤던 방식으로 보물상자를 얻어야 하는데요. 섬의 모양과 장치에 있는 힌트만을 보고 풀어야 하는 방식의 퍼즐이라서 생각을 잘 해봐야 합니다.
이 섬의 모양으로 따져봤을 때는 3개의 작은 섬에 특정한 아이템을 올려놔야 큰 섬에 보상이 생기는 구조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1에서 3번 섬에 있는 장치들을 살펴봅니다. 철 원석이 장치에 박혀있는 걸 봐서는 철 2개를 올려두면 될 것 같아요. 1번 섬의 문제를 마쳤습니다. 저희는 차례대로 각 섬에 필요한 자원을 올리며 문제를 풀어나갔습니다. 그리고 3번 섬의 문제까지 모두 풀자 중앙섬에 장치가 하나 생겼습니다. 중앙섬에는 다이아몬드를 올려야 했고 드디어 보물상자를 찾게 됩니다.
템창 비워야겠다.
대창 비워? 오케이 오케이.
뛰어봐 어디.
비우고 와.
<laughs>
아 까비. 아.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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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 야미 야미 아 까비 근데 아.
내려야지. 어?
어?
같이 먹어야지.
나 이거 그냥 계속 들고 있을 거야 너네 잘 때까지. 슉. 와 진짜 개빠르네.
오케이.
여러분은 저희의 생활을 보고 시트콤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탐욕스러운 해적입니다. 보물상자를 두고 서로 간의 심리전을 하게 되죠. 각자 얻은 보물들을 부러워하며 다음 섬을 향해 항해를 하게 됩니다. 긴 항해길에는 이런 시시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먹을 게 없네.
또 시작.
<laughs> 또 시작됐다 씨.
또 시작이야?
야 임마 너 살리느라 우리 호기가 다 졌는데 지금.
맛있다.
그렇게 도착한 섬은 간단하게 쉬어갈 수 있는 캠프섬입니다. 이전 표류자의 배려였을까요? 섬에는 상자가 하나 있었고 그 안에는 낚시로 얻을 수 있는 간단한 해산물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약간의 음식들을 굽고 섬에서 안락한 저녁을 보내며 마무리합니다. 벌써 54에서 75일차가 됐네요. 다시 얼어붙은 바다를 항해하다가 빙하를 발견하게 됩니다. 빙하 위에 있는 보물상자를 보게 됐고 저희는 간단하게 상자만 갖고 도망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희의 아주 큰 실수였어요. 얼어붙은 상태라서 달리지도 못했기 때문에 멋쟁이는 그대로 몬스터들에게 죽어버렸습니다. 빙하에서는 숨어있던 해골들이 튀어나왔고 저는 이 녀석들을 피해 물 위로 올라갑니다. 정말 극한의 상황에서 알지모까지 죽었습니다. 여기서 저까지 죽으면 이 항해가 끝나버리고 말 거예요. 정신줄을 붙잡고 최대한 빨리 모든 몬스터를 잡았습니다.
살려줘!
한 마리야 물속에 빠뜨려. 됐어 됐어 됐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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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고작 3초 남기고 멋쟁이를 살리는데 성공했고 알지모 역시 9초 남기고 살리는데 성공합니다. 쉽지 않은 섬이었지만 다행히 살아남았네요.
한 차례 고비를 지내고 다시 따뜻한 바다와 평화로운 일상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또 다른 보스섬에 도착했어요. 이번 섬은 사방으로 나눠져 있는 작은 섬의 장치 위에 에메랄드 블록을 설치하면 되는 간단한 퍼즐이지만 아무런 힌트도 없이 놓는 순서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꽤나 어렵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디가 먼저고 나중인지를 찾는 부분은 지루하니까 스킵하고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사방의 모든 섬에 순서를 맞추는 데 성공했고 저희는 중앙섬으로 가게 됩니다. 중앙섬에 철블록 받치라는데? 가자! 중앙섬에는 작은 장치가 하나 있었고 이 장치 위에 철블록을 올립니다. 그러자 정말 거대하고 강해 보이는 스켈레톤 사이클롭스가 등장했습니다. 걸음걸이는 느리지만 원거리에서 빔을 날리는 스킬도 갖고 있는 정말 강력한 보스입니다. 계속 멋쟁이를 공격하는 동안 나머지 두 명이 사이클롭스를 공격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멋쟁이는 절벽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어그로는 저한테 끌렸는데 이 녀석 절벽을 올라오지 못하고 걸려있네요? 알지모가 멋쟁이를 살리고 사이클롭스가 걸려있는 김에 저희는 섬의 상자부터 열어보기로 합니다. 거대한 보스가 지키고 있는 보물상자답게 정말 엄청난 보상들이 가득하네요. 그렇게 모든 보물을 얻은 뒤에는 다시 사이클롭스를 상대하기 시작합니다.
야, 근데 생각보다 멍청한데?
그니까 개멍청함.
내가 그냥 빙글빙글 돌면 돼.
어.
기본적으로 휘두르는 공격은 모두 피할 수 있지만 땅을 내려찍어 저를 들어올리는 공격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쉽게 잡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그렇게 보스섬을 클리어하고 다음 섬을 향해 항해를 합니다. 여러분, 아까 보셨던 함정섬 기억하세요? 그 섬이 이번 섬을 위한 튜토리얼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깊고 거대한 함정이 많은 섬에 도착했어요. 함정의 난이도가 저번 함정섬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높습니다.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줄 테니까 잘 따라와봐.
실수할 때도 있었지만 제 임기응변으로 무사히 통과했네요.
자, 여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자, 여기 옆으로 이렇게 해서 슉 넘어가.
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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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범을 보여줄게. 숙련된 조교의 시범!
오오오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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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가능 가능? 오오오.
가능한데? 할만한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잘하는데?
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어 갔어?
왔어 왔어 왔어. 빨리 와 얘들아.
여러 함정을 통과하며 보물상자를 여는데 성공합니다. 상자 안에는 대포가 들어있네요. 또 새로운 무기를 얻게 됐습니다.
야, 근데 대포 알 있어?
몰라.
대포 알이 없는데? 근데?
있어. 아니 이건 머스킷인데?
대포알.
대포 알이 없는데? 아, 일단 우리 올라가자.
그 이후에 도착한 보스섬은 심해 해적기지였습니다. 정말 강한 해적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해적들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텐트 안에는 굉장한 장비들이 많이 있어요. 이곳저곳 모든 텐트들을 살피며 마지막 텐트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심해의 선장이 출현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파괴수를 타고 튀어나올 줄 몰랐으니 일단 도망갈게요.
야야야!
뭐야? 아! <laughs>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아니 파괴수를 타고 있어 무슨? <laughs>
와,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잠깐 무기를 꺼내는 사이에 머땡이가 죽어버렸습니다. 역시 스타트는 머땡이가 끊어줘야죠. 저는 엄청나게 강한 인챈트가 되어 있는 활을 사용해 순식간에 파괴수를 죽였습니다. 남은 선장 자체는 그다지 강한 몬스터가 아니니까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잠깐만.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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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키워, 키워, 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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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심해 선장을 잡고 위더 열쇠와 심해 선장의 netherite 검을 얻었습니다. 보물상자도 열지 않았는데 이 정도의 보상이라니 보물상자가 기대되네요.
갈게.
자, 보기만 하자.
슛. 오!
오, 이런.
보물상자 역시 저희의 기대에 화답하며 정말 강하고 좋은 보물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적선을 털어봤지만 딱히 쓸만한 아이템은 없었어요. 잔잔한 비가 오는 76에서 100일차입니다. 자잘한 섬이나 빈 해적선을 털면서 저희의 해적 생활을 이어나갔어요. 섬들 중에는 이렇게 각 섬마다 보물상자가 하나씩 있는 대박섬도 있었습니다. 상자에 있는 아이템들을 모두 파밍한 뒤에는 선장 머땡을 격추시키면서 놀기도 했습니다.
써봐, 써봐.
슛.
아씨.
우와 <laughs> 미쳤다.
와, 진짜 좋다, 좋다. 와.
이제 마지막 최종 보스 섬을 남겨두고 있는데 저희는 그 섬을 가기 전에 마지막 캠프 섬에 왔습니다. 아마 쉬는 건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상자 안에는 이번 세계에서 처음 보는 육지고기가 있었습니다. 90일 만에 만나는 육지고기라서 그런지 정말 반갑네요. 얻은 고기들을 굽고 밤을 샜습니다. 아침 해가 밝았고 저희는 바다를 향해 대포를 쏘며 마지막 여행까지 무사히 마치길 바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섬이 윤곽을 드러냅니다. 여태까지 봤던 섬들과는 차원이 다른 크기를 자랑하고 있어요. 드디어 섬의 주인이자 마지막 보스인 캡틴 코넬리아가 소환됩니다. 네더라이트 풀세트에 가까운 갑옷을 입고 있어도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코넬리아는 자신의 선원들도 소환하는 특수한 패턴도 갖고 있었네요. 갑자기 소환된 선원들의 당황도 잠시, 저희는 침착하게 선원들부터 잡아나갔고 이내 코넬리아는 2페이지에 돌입했습니다. 공중에 뜨기도 하고 코넬리아의 주변을 맴돌며 데미지를 입히는 차크람 때문에 벌써 불사의 토템을 써버렸어요.
어? 이거 맞아 이거?
한 더 빼, 한 더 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와, 잠깐만.
하지만 빠르게 이 페이지를 넘길 수 있었고 바로 마지막 페이지에 돌입합니다. 잠깐만, 살려줘!
이거 황금 사과 줄게, 황금 사과 줄게. 인챈트. 어!
아!
야, 어디가, 어디가?
잠깐 삐끗한 제 실수가 죽음까지 이어졌습니다. 멋쟁이가 어그로를 끄는 동안 알지모가 저를 살렸고 저희 셋은 모두 힘을 합쳐서 코넬리아를 잡는데 성공합니다.
때려, 때려.
야, 나약함 써, 나약함.
아니야.
어? 오, 나이스.
마지막에 멋쟁이를 죽여버렸네, 내가.
이제 정말 저희 이야기의 끝을 장식할 수 있는 보물상자를 열 수 있게 됐어요. 제 손에 있는 진귀한 바다의 보물이라는 아이템을 바로 이 제단 위에 두면서 해적세계의 모든 여정을 끝마치게 됩니다.
어!
이야, 폭주까지 터지고.
야, 원피스네. 어?
파스타 하면 점프합니다.
점프!
잠깐만, 나 먼저 간다.
가자! <laughs> 오!
이번 이야기는 저와 멋쟁이, 알지모와 함께하는 해적세계의 힐링을 주제로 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세계에서 서로에게 장난을 치거나 위험할 때는 협력하며 저희의 유대감을 많이 쌓아갈 수 있는 좋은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저희 이야기를 보시면서 저와 같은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던이었습니다.
가자.
가자.
그래.